과거 최전방 공격수의 꿈을 가지고 축구를 시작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 소년의 이름은 바로 카일 워커였는데요. 워커는 어린 시절부터 스피드와 몸싸움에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며 공격수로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이런 그의 능력을 알아챈 잉글랜드의 셰필드 유나이티드 유스팀이 그를 영입했는데요. 하지만 셰필드 유스팀에는 이미 실력 좋은 공격수가 많았고 워커는 이들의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워커는 점점 벤치로 밀려난 끝에 결국 경기에 뛸 수 없게 되었는데요. 셰필드의 공격수 자리에는 워커의 자리가 없었고 그렇게 그는 성장하지 못하며 도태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셰필드는 노팅엄 포레스트와 경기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당시 노팅엄 포레스트에는 속도가 아주 빠른 윙어가 버티고 있었고 셰필드에는 그 윙어를 막을 수 있는 수비수가 없었는데요. 그러자 셰필드의 감독은 속도가 빠르고 몸싸움이 좋았던 워커에게 수비수로 출전해 그 윙어를 막으라고 시켰습니다. 그때 당시 워커는 풀백이나 윙백과 같은 단어의 뜻조차도 모를 정도로 수비에 대해 완전히 무지했지만 그는 경기에 뛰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오른쪽 윙백으로 뛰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이날 찾아온 한순간의 기회가 워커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포지션을 윙백으로 바꾸니 워커의 역할과 팀에서의 영향력이 달라지기 시작했고 그는 득점을 하는 것보다 상대를 막아서는 것을 즐기기 시작했는데요. 그날 이후로 워커는 공격수로 뛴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수비수로 포지션을 바꾼 후 처음 4개월 동안은 경기당 10분에서 15분 정도 뛰었던 워커였지만 수비하는 것을 즐기다 보니 어느새 그는 풀타임 경기를 뛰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워커는 오른쪽 수비수로서 나날이 성장했고 2008년 셰필드 유나이티드 1군에 올라섰습니다. 이후 워커는 2009년 토트넘으로 이적했고 2017년 맨체스터 시티의 유니폼을 입었는데요. 맨시티에서 워커는 프리미어리그와 챔피언스리그를 포함한 총 17개의 우승 트로피를 품었고 그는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라이트백으로 군림하였습니다. 워커는 처음에는 자신이 공격수로 뛸 수 없다는 사실에 좌절했었습니다. 하지만 워커는 포지션을 완전히 바꾸는 설욕까지 참아가면서 자신에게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았고 그렇게 그는 세계 최고의 오른쪽 수비수가 되었습니다.